안녕하세요, 직방탈입니다. 자, 오늘은 자, 크리스마스나 연말에 꼭 가야 할 곳 베스트입니다. 어, 사실 뭐 간단히 신세계, 롯데, 현대백화점들 경쟁인데요. 제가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직방탈 출동!
직방탈.
자, 첫 번째는 우리나라 백화점 중에서 언제나 연말을 책임지고 있는 명동 신세계 본점입니다. 아예 건물 전체를 엘이디 등으로 도배를 해서 건물 전체가 크리스마스 트리가 되어버리는데요. 여기는 이제 관광 명소가 되어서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리고 이제는 전 세계인들이 몰려서 구경하고 사진을 찍는 장소가 되어버렸습니다. 아, 진짜 이런 거는 신세계에서 정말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명동에 가면은 외국인들이 이거 보고 신기하면은 약간 이렇게 자부심 같은 것도 생기더라고요. 자, 여기가 크리스마스랑 연말까지는 계속 운영하니까는 여기 점등식 꼭 가보시고요. 제가 팁으로 명당을 좀 알려드리면 여기 건너편이 우체국인데 우체국 이 층에 있는 스타벅스 가셔가지고 미리 자리를 잡으십시오. 그러면 창가에 자리가 쫙 있는데 아, 보기 너무 좋습니다. 자, 앉아서 편하게 조명을 보실 수 있고요. 또 우체국 앞에 보면은 국기봉이 있거든요. 거기 국기봉 아래 가시면은 자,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이 있는데 요것도 꿀팁이니까 거기서 사진 찍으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명동 온 김에 하나 더 보너스를 소개해 드리면은 자, 신세계 점등식 보시고 바로 롯데백화점으로 넘어가십시오. 자, 걸어서 길 하나 건너면 되는데 여기에 또 소공동 에비뉴라고 롯데에서 멋지게 크리스마스 거리를 꾸며놨습니다. 사실 그동안 신세계에서 너무 사기템으로 잘 해놔가지고 이제 롯데가 묻혔었는데 자, 올해는 롯데도 상당히 이쁘게 잘 해놨고, 자, 아기자기한 소품이랑 인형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는 같이 구경하시면 너무 좋으실 겁니다. 자, 정리해드리면은 명동 가셔서 신세계백화점 보시고 롯데백화점까지 이런 코스입니다, 여러분.
직방탈.
자, 두 번째 장소는요, 바로 이어서 잠실 롯데백화점으로 갑니다. 뭐 잠실은 뭐 말이 필요 없게 롯데가 싹 장악을 하고 있죠. 자, 여기 석촌호수 가는 야외에 아예 크리스마스 마켓이라고 자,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매장을 꾸며놓고 이거저거 소품 같은 것도 팔고요. 또 먹거리까지 같이 팔고 있습니다. 여기 파는 것 중에서는 자, 사과 탕후루 같은 거 있던데 요거 완전히 맛있으니까는 자, 여러분들도 꼭 사 드시고요. 여기 한 바퀴 쭉 도신 다음에 밖으로 나가면 또 야외에 야, 이렇게 대형 트리랑 롯데월드에서 아예 회전목마를 가져다가 설치를 해놨습니다. 대박이죠. 자, 여기 롯데몰에서 삼만 원인가 이렇게 사면은 자, 영수증으로 탈 수 있는 거고요. 정말 롯데가 이갈고 준비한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아쉽게도 여기는 이십오일까지만 운영한다고 하니깐요. 연장 운영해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은 다음이라도 꼭 가보시는 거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직방탈.
자, 마지막 세 번째 장소는요, 여의도의 대망의 더 현대 서울입니다. 최근 신흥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현대백화점인데요. 원래 여기가 이제 마치 롯데월드 같은 대형 가든으로 유명했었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크리스마스 마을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규모도 상당히 크고 볼거리도 다양했는데요. 여기는 꼭 예약을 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또 주변에는 다양한 크리스마스 먹거리도 판매를 했고, 자, 백화점 곳곳에도 여러가지 이벤트를 많이 해서 진짜 여기는 꼭 백화점에 뭘 사러 안 가더라도 이렇게 구경하고 맛있는 거 사 먹는 그런 재미로 가시면 되고요. 자, 참고로 파이브가이즈가 지하식당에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가셔가지고 햄버거도 한번 드시고 땅콩도 드시는 거 이거 추천해드립니다. 자, 정말이지 더 현대는 여의도의 보물인 게, 하, 정말 이거 없었으면은 주말에 누가 여의도에 찾아나가 가겠습니까? 죄다 회사만 있는 동네인데 더 현대가 여의도를 먹여 살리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더 현대 가시는 길에 아이에프씨 몰도 있으니까 가실 때 같이 구경하시는 거 추천해 드리고요. 여기는 진짜 볼거리가 많은 곳이니까 일찍 가셔서 저녁까지 쭉 놀다 오시는 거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방탈.
자, 이렇게 크리스마스와 연말에 가기 좋은 곳 베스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우리나라 백화점에서 이런 것들은 경쟁을 좀 더 치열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제 놀러 가기도 좋고 또 제가 출동을 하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다 같이 직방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직방탈에서 일하는 아나운서 알바입니다. 오늘도 직방탈 꿀팁 시간으로 찾아왔는데요. 일단 여기까지 왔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게 국룰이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연말에 은근히 가기 좋은 곳 베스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명동성당입니다. 사실 명동성당 모르는 사람은 없는데요. 뉴스에서 맨날 나오는 게 명동성당인데 막상 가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연말에 명동도 구경하시고 꼭 명동성당에 가보세요. 은근히 여기서 크리스마스 축제도 하고 성당을 정말 잘 꾸며놔서 사람들도 많이 모이는 포토존도 많이 있습니다. 명동 갔다가 칼국수 하나 때리시고 성당까지 콜. 두 번째는 바로 대형 스파입니다. 동네 찜질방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연말에 연인끼리 가족끼리 큰맘 먹고 대형 스파 온천에 다녀오세요. 추천하는 곳은 제천의 헤브나인 스파와 이천의 테르메덴을 추천하고요. 에버랜드의 캐리비안베이도 추천합니다. 겨울 시즌은 은근히 세일을 많이 해서 네이버 검색하시면 싸게도 다녀올 수 있으니 연말을 따뜻하게 스파 온천에서 보내보시는 거 추천. 자, 세 번째는 남산타워입니다. 남산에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엔타워 전망대까지 돈 주고 올라가 보세요. 올라가서 서울 시내를 바라보면서 저 아파트 내꺼 하면서 새해 큰 소망을 가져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은근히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은 곳이라 북적북적하기 때문에 연말에 좋은 전망 보시면서 새해 다짐을 해보시는 거 추천해드리는 코스입니다. 네 번째는 광장시장입니다. 이곳도 마찬가지로 연말에 사람이 북적이는 시장에 가서 자칫 우울해질 수 있는 연말을 따뜻하고 알차게 보내시라고 추천해드립니다. 맛있는 마약김밥도 먹고 순희네빈대떡에 육회까지 먹고 근처 동대문에 호텔까지 하나 잡으시고 일박 이일로 놀다 오는 코스도 추천해드리고요. 밤 아홉 시 이후 열리는 동대문 갤러리아인 노란 천막도 구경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별마당 도서관입니다. 웬 연말에 도서관 타령이냐고 하겠지만은 여기는 그냥 책만 보는 도서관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외국인이 제일로 많은 삼성역 스타필드 코엑스점에 있는 별마당 도서관입니다. 이미 너무 유명해서 말이 필요 없을 정도인데요. 크리스마스 장식과 북적이는 사람들로 연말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아이스가든입니다. 여기는 잠실 롯데월드 아이스링크가 리모델링하면서 주변을 가든 정원 컨셉으로 꾸며놓은 곳인데요. 겨울하면 또 스케이트 아니겠습니까? 연인, 친구와 스케이트도 타고 맛있는 것도 먹고 또 밤에는 롯데월드 퍼레이드도 멀리서 보면서 즐겁고 따뜻한 연말을 보내는 장소로 너무 좋습니다. 물론 스케이트를 안 타고 구경만 해도 상당히 기분이 시원해지는 곳입니다. 평일 저녁에 가면 피겨스케이팅 연습하는 선수들을 볼 수 있는데 완전 눈호강할 수 있으니 강력 추천하는 코스입니다. 자, 이렇게 연말에 가기 좋은 곳 베스트 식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숨은 연말 코스는 어디신가요? 댓글에 소개해주시고요. 직방탈 알바생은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 다같이 외쳐보아요. 직, 빵, 탈.